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유튜버 최리랑입니다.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는데요. 잘 이겨내시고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가셔서 생업에 충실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 12살 때 직접 겪은 실화를 바탕으로 토크를 나눠볼까 하는데요. 그날은 오후 시간이었습니다. 보육원에 어떤 아저씨가 오셨죠. 그 아저씨는 다름 아닌 후원자였습니다. 네, 우리를 도와주시는 고마운 후원자님. 인상도 좋으시고 마음씨 착한 최고의 후원자님이셨죠. 그런데 그 후원자님께서 여자아이 한 명을 데리고 오셨습니다. 바로 후원자님의 딸이었죠. 그 여자아이는 저랑 나이가 같은 12살이었습니다. 예쁘게 묶은 머리, 예쁜 옷, 나를 신기하게 바라보는 그 눈빛. 그 여자아이는 아빠 손을 꼭 붙잡고 저를 응시했습니다. 그때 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? 그 여자애가 너무나 부러웠습니다. 그 아이가 입은 옷, 엄마가 묶어준 예쁜 머리, 깔끔한 외모, 무엇보다 그 여자애 옆에 아빠. 저는 왠지 제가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. 일주일 넘게 감지 않은 제 머리, 한 달 넘게 빨지 않은 제가 입고 있는 옷, 지저분한 저의 외모는 그 여자애와 너무나 대조적이었죠. 저는 그 여자애와 후원자님을 한참을 보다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제 방으로 갔습니다. 그리고 한참을 생각했죠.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? 나는 왜 이런 환경에서 살아야 하나 하면서요. 물론 그 후원자님과 그 여자애를 원망한 건 아니었습니다. 하지만 그 어린 나이에 만감이 교차했던 저의 아픈 마음들 누가 알까요? 네. 여러분, 선행은 아름다운 것입니다. 누군가를 도와준다는 건 너무나 아름다운 일입니다. 그러나 한 가지 부탁드릴 것은 보육원 방문 시에는 자녀를 데리고 가지 말아주세요. 사랑의 손길이 잘못하면 보육원 아이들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. 나는 사랑이었는데 상대방은 아픔이 된다면 이처럼 불행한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? 사랑은 하되 아프지 않게 사랑하는 방법을 알면 세상은 더 아름다워지겠죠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안녕.